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노조점피입니다. 네, 노무브 NMPG 모드 경쟁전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라운드 스테이레드라는 브라질 사람이고요. 노무브 하게 됐네요. 자, small cam, 좀 흥미로운 small cam이고, 요거 터키가 되나요? 아니면 뭐 요런 팜들이 있는데, 남쪽으로 봤을 때 바다가 있고, 근데 뭐 터키 될까요? 크로아티아? 사실 뭐 크로아티아, 그리스, 터키가 제 세 옵션들이긴 한데 일단 중간으로 찍겠습니다. 사실 바다가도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였네요. 요 섬나라들도 좀 의식이 됐거든요. 하긴 근데 여기는 되게 말라 있으니까 말이 안 될 것 같고, 자, 요거는 자바 중에서 좀 평평한 데 생각이 나는데 엄청 평평하죠 지금. 그리고 남쪽으로 산이 이렇게 있긴 한데 뭐 요런 데가 말이 될까요? 저것도 산인 것 같거든요. 동쪽에도 이런 데로 찍으면 어떨까 싶고요. 네, 앞번호, 그 오토바이 앞 번호판이 있으니까 말이 되는 거죠. 네, 자바 이쪽이었군요. 클라텐, 수라카타, 여기, 여기, 그리고 요걸 바라고 있던 거였군요. 남반구고, 목화가 많네요. 무슨 메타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목화? 뭐 당연히 밭 많은 이쪽에 많겠죠. 그리고 안테나가 있는데 안테나 있고 2024일 것 같거든요. 네, 그러니까 마투그로스 두술 아니면은 마투그로스 쪽인데 전 두술로 일단 냅둘게요. 아, 마투그로스였네요. 네, 여기는 일단 언덕이 있는 거를 전 의식을 했는데 좀만 위로 올라가도 완전 평평한가 보네요. 좋습니다. 코카콜라 멕시코? 멕시코 폴이 있네요. 네, 역시 코카콜라 메타가 상당히 강력한 나라인 것 같고, 돌담이 있네요. 그러니까 이런 돌담하고 선인장이 보이진 않는데 뭐 거의 있을 법하죠. 퀘레타로나 과나후아토, 할리스코 이런 데 찍고 싶거든요. 과나후아토로 가겠습니다. 뭐 아과스칼리엔테스도 될 것 같고요. 요 영역 어딘가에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네, 아까 말씀드렸던 돌담이 여기 좀 흔한 것 같거든요.
맞췄고요. 과나후아토였죠. 상대는 네, 토레온 쪽 같네요. 자, 어딘지 모르는 일본. 폴플레이트는 절묘하게 가려져서 안 보이고 위에 요게 있는데 음, 자, 애매하게 뭔지 모르겠네요. 근데 왜 북쪽 느낌이 또 나네요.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북쪽 가고 싶거든요. 아, 네. 사실 이런 나무들이랑 요런 나무들 특히 북쪽 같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봄 분위기라서 제가 착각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, 아, 너무 북쪽은 좀 그러니까 그냥 도쿄 위에 있는 군마현 찍어볼까요? 도쿄 쪽이었네요. 다행히 야마나시현이었고 이건 뭐 운이 좋았다고밖에 표현을 못하겠네요. 네. 제가 오바마 찍어도 가깝긴 했을 것 같지만, 자, 북반구에다가 요 미국 생각이 가장 먼저 들고 앞번호판 없긴 한데 음, 앞번호판 없는 거? 자, 이걸 어떻게 가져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공원 어딘가인 것 같고 좀 관광을 많이 오는 곳 같네요. 콜로라도 가볼까요? 앞번호판 있는 거는 좀 꺼림칙하긴 한데 일단 콜로라도 가겠습니다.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이런 거를. 너무 북쪽은 아니길 좀 내심 바라고 있는데 사실 저 마른 산이 있으니까 너무 북쪽은 아닐 것 같긴 하거든요. 와이오밍 쪽이었네요. 네, 확실히 앞번호판 있는, 그 없는 게 말이 안 되는 지역인데 때에 따라서는 좀 무시를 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그 차가 움직이다 보니까 저거 그 핀란드어 같거든요. 요거 그쵸, 네, 핀란드 같습니다. 그리고 겨울 커버리지인데 모르겠네요. 일단은 이렇게 찍어볼까요? 언덕이 있는 건 사실 약간 이 해안가 쪽이나 아니면 북쪽이긴 한데 맞았으면 좋겠고 일단 핀란드. 네, 여기 어디냐? 상트페테르부르크 쪽 오블라스트 경계였네요. GG. 뭐야, 끝났네? 아, 레닌그라드 쪽. 라펜란타였고. 네, 다음 라운드 돌려볼까요? 자, 까다로운 상대네요. 퍼클. 이 사람 엄청 빠르게 보내거든요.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도네시아. 인도네시아 비대칭 전보대에 그냥 칼리만탄 쪽 같기도 한데 깔끔하게 칼리만탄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JL 점 찍혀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그냥 칼리만탄으로 둘게요. 이렇게. 술라웨시였네요. 네, 술라웨시 비대칭 전봇대 있는 쪽이었고 21,800, 아, 80. 네, <laughs> 2180. 네, 숫자도 못 세네요. 제가 바라는 데미지를 말해버렸는데. 자, 요거는 발트 뭐 왠지 모르게 북쪽 느낌이 나네요. 이걸 어떻게 가져야 되지? 폴란드, 독일? 독일도 될 것 같고, 근데 숲 자체가 북유럽식 숲 같네요. 그럼 뭐 어떻게 가야 되지? 일단 바다로 가겠습니다. 에스토니아나 뭐 이런 데 될 것 같아요. 라트비아였군요. 제가 의식을 해준 게 사실 남쪽 나라들을 좀 생각을 했었는데 첫 생각 그 발트식 분위기를 바로 알아챘어야 되는데 뭐 그럴 수 있다고 보고요. 자, 요 북쪽일지 남쪽일지 헷갈리는데 저는 일단 남쪽 같고 저쪽에 산은 안 보이네요. 이런데? 완전 극단적인 쪽이었네요. 안데스산맥 동쪽인 건 맞췄는데 진짜 멀었네요. 까다롭게. 자, 다음.
폴 플레이트 따로 없고 북쪽 느낌이 많이 들긴 하는데 요거는 마니토바거나 아니면 엘버타 뭐 이런 데도 될 것 같거든요. 마니토바가 근데 가장 땡기긴 하고 도로 중앙선이 두 줄인 건 사실 메타에 맞지 않긴 한데 온타리오도 될 수 있겠죠? 마니토바가 첫 생각이긴 했는데 그냥 온타리오로 바꿔주는 게 어떨까 싶긴 하네요. 온타리오 어떻게 하지? 썬더베이로 갈까요? 아니면 수드버리 쪽으로 갈까요? 여기? 통행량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쪽에 각도가 맞는 게 있긴 한데, 야, 이거 상대도 안 보내주는 걸 봐서 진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네요. 마니토바일지 아니면은 온타리오 쪽일지. 중간으로 갈게요, 전. 아까 찍은 데가 맞았잖아. 자, 고민했다는 표시로 눈물 한 방울 떨어뜨리고. 이거 tracker인데? 동쪽? 일단은 근데 생각 자체는 호주고, 호주 해안가, 요런 쪽일 수도 있고, 일단 이쪽으로 냅둘게요, 저는. 과연? 아, 빅토리아 쪽이었네요. 좋습니다. 포틀랜드의 커버리지였고, 까다로운 상대인데 뭐 어떻게 다행히 라운드들이 잘 이제 나와줘서 이겼네요. 다음 라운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까다로운 상대네요, 퍼클. 아, 이 사람 그만 만나면 좋겠는데. 저랑 매칭 돌린 시기가 비슷한 것 같고요. 이거 뭐 리페츠크나 탐보프 이런 생각이 나고 엄청 평평하진 않네요. 네, 이쪽으로 일단 둘게요. 리페츠크, 탐보프 사이. 쿠르스크 쪽이었고요. 젠포, 그 러시아 겨울 이쪽에 국한돼 있죠.
여기 뭐 불가리아 이런 데 생각이 나는데 루마니아나? 저런 집들이 있네요. 일단 발칸 쪽 느낌이 세게 오긴 하는데 발칸 쪽이 아니라면은 뭐 크로아티아? 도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불가리아 쪽으로 두겠습니다. 루마니아 불가리아 사이? 루마니아였네요, 이번엔. 그냥 중간 쪽 브라쇼프였고, 네, 남반구. 요런 느낌의 아르헨티나라면은 부에노스일까요? 코르도바일까요? 좀 더 코르도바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살타였군요. 완전히 북쪽. 이런 많이 까이게 됐습니다. 네, 뭐 아쌈 이쪽이겠죠? 이라고 생각이 드네요. 바로 그냥 딱 요것만 봤을 때 그렇게 느낌이 왔거든요. 상대 잘 찍어줬네요. 하긴 산 많은 데가 좀 더 말이 되겠죠? 메갈라야. 혹시 못 맞춰줄까 싶어서 빨리 갔는데 잘 맞춰줬네요, 상대는. 여기 돌담이 좀 있고 발렌시아 쪽 돌담일 법 하거든요. 네, 평야가 있고 한 것 같은데 일단 발렌시아로 둘게요. 너무 극단적으로 갔다. 살라망카 쪽이었네요. 제가 찍은 데 약간 농경지나 이런 게 많아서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산이 다 보였어야 되는데. 알타이 공화국? 뭐 이런 데 생각이 나는 투바네요, 여기는.
저쪽이군요. 3970점 맞아서 제가 마무리가 되네요. 치타 아래쪽 산이었군요. 이렇게 빠르게 보내주면 제가 생각을 <laughs> 못해가지고 상대가 빠르게 빠르게 잘 보내주네요. 이어서 다음 라운드 돌리도록 해볼게요. 다음 라운드 네덜란드에서 온 아비스라는 사람이네요. 1527점이고요. 첫 번째 나라는 유럽 어딘가고 저런 볼라드가 있는데 약간 발칸 쪽 느낌이죠. 네. 사실 뭐 도로 선 봤을 때 나름 두꺼운 편이니까 루마니아 정도 찍는 게 어떨지 싶고요. 리전 게스는 약간 이런 쪽 생각이 드네요. 도로 각도는 근데 말이 안 되고 일단 1로 둘게요. 뭐 아래일 수도 있고. 아, 불가리아 쪽이었군요. 불가리아 그 얇은 선이었나요? 그 중간에 있는 그 도로선이? 전 두꺼운 걸 생각해가지고 저쪽 간 건데 아니었나 보네요. 이거는 뭐 전형적인 언덕 약간 있으니까 UK 중간 정도 찍겠습니다. 요크 쪽이었고. 다음 콘크리트 전봇대도 있고 뭐 발칸식 느낌에다가 원기둥 전봇대. 그러니까 불가리아? 네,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북쪽이었네요. 확실히 여기가 평평한 거 플러스 그 빨간 지붕집들 많은 게 이쪽이긴 한데, 네, 잘 맞춰줬고요. 상대 1, 2024 돼 있고 독일 정도 가는 게 어떨까 싶네요. 독일, 프랑스? 네, 뭐 사이로 찍어볼까요? 둘 다 될 법 해가지고, 네, 제 생각에 약간 더 독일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폴란드였고. 아, 유럽이 너무 많이 나온대요. 이거 유럽 쥐약인데 이제. 네, 우측 통행용으로 돼 있고, 스페인 같고요. 엄청 말라있네요. 사라고사 쪽 찍어야 될지 무르시아 쪽을 찍을까요?
발렌시아로 갈게요. 사라고사, 무르시아 다 될 것 같아서. 하지만 완전 딴 데였네요. 역시 너무 스페인에서 극단적으로 찍어주는 악습관이 있는 것 같고요. 뭐 콜... 자, 이거 볼리비아 같거든요. 요 휘어져 있는 나무 전봇대가 있어가지고 그냥 산타크루즈 찍으면 될 것 같고요. 바로 위에 있는 어느 한 작은 도시였네요. 태국이 아니라 저거네요. 방글라데시? 그리고 2022년도 산이 저렇게 있네요. 남동쪽으로. 여기? 쟤 뭘 보고 있는 거지, 요거? 남동쪽으로 산을 바라고 있다고요? 그럼 뭐 스리망갈 이런 데로 한번 가볼게요. 아, 저쪽 산이었군요. 가끔씩은 여기 요쪽 해칭을 해야 될 때도 있는데 약간 그런 경우였나 보네요. 트리푸라 했지. 북반구고 팔각기둥 전봇대 있고 요거 있고 하니까 멕시코인 것 같습니다. 요 지붕이 있으니까 유카탄 쪽 찍어야겠죠? 저렇게 지프로 된 거. 네, 그냥 유카탄 찍을게요. 메리다 가까운 데일 수도 있고 칸쿤 가까운 데였네요, 이거는. 네, 다음 남반구. 유칼립투스 많고 호주이겠죠? 나무들이 길쭉길쭉하니 좀 퀸즈랜드 느낌이 나거든요. 서쪽으로 저렇게 산이 있고, 네, 퀸즈랜드 뭐 이런 데로 한번 가볼까요? 뉴사우스웨일즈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퀸즈랜드였네요. 끝나겠죠? GG. <laughs> 상대 되게 분통 터지겠네요. 자, 아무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